지원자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면접에서 본인의 강점이 커뮤니케이션이라고 답변합니다. 그런데 왜 면접관의 질문을 정확하게 듣지 못하고 많은 분들께서 동문서답을 하는 것일까요? 특히 지원동기 질문은 면접의 핵심 질문으로 가장 중요하지만 가장 동문서답을 많이 하는 대표적인 질문이기도 합니다. 면접 초기에 자주 출제되는 질문이기 때문에 초반부터 면접관의 질문에 동문서답을 하기 시작하면 좋은 인상을 면접관에게 더욱더 주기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을 통해서 지원동기 질문에서 면접관의 질문에 정확하게 답변하기 위한 방법과 연습을 같이 진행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강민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지원동기 질문에 대한 적응력을 키워야 한다라는 주제를 바탕으로 이야기를 구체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말 그대로 면접관의 질문을 정확하게 듣고 이해하신 상태에서 답변을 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이야기지만 여러분들 면접장에서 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으시거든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방금 제가 이야기했던 내용처럼 답변을 잘 듣고 이야기를 하시게 되면 당연히 이제 정확한 답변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면접관이 느끼기에 아, 나랑 굉장히 소통이 잘 되는구나, 그리고 이 친구는 어떠한 외운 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진솔하게 자기 자신의 이야기를 하고 있구나 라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인 사례를 좀 말씀을 좀 드려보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면접관은 여러분들한테 지원 동기가 뭔가요? 이렇게 무식하게 일 차적으로 질문을 하지 않습니다. 면접관마다 굉장히 상이하게 지원 동기와 관련된 질문들을 하고 있거든요. 예를 든다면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회사 선택의 중요한 기준이 무엇이고 왜 우리 회사냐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질문들이 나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은 이 지원 동기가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자신만의 어떠한 완벽한 답변을 외워 가셨을 거예요. 중요한 질문이기 때문에 더 외우려고 했을 것이고, 더 외웠기 때문에 이러한 유사한 질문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은 그 질문에서 요구한 세부적인 부분을 답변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외웠던 그 내용을 어쩔 수 없이 또 이야기하게 되는 이제 그러한 실수를 하게 되는 거죠. 그렇다 보면 말 그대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어, 답변의 퀄리티에 관계없이 굉장히 말귀가 어두운 그런 사람이 돼버리기 때문에 면접관한테 좋은 인상을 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한다면 여러분들은 면접관의 질문을 정확하게 들으시고 부디 외운 내용만을 이렇게 쏟아내려고 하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요구사항에 맞는 그러한 답변을 해주셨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만 이야기하고 끝내면 야이 아저씨야, 나도 이거 알고 <laughs> 있는데 이게 참 어렵다. 그래서 뭐 어떻게 하면 이러한 적응력을 키울 수 있는 어, 방법을 좀 내가 배울 수 있느냐, 이제 그 부분에 대한 <laughs> 것까지 제가 에이에스를 확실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주장, 이유, 근거, 사례, 재주장 이렇게 논리적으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좀 더 제가 이야기했던 이 주제가 여러분들한테 전달이 잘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오늘 제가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했던 부분은 오늘 이 적응력을 키워가는 과정에서 연습을 하는 방법과 좀 흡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제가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드려봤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살펴볼 텐데 같이 한번 연습을 해보자라는 거죠. 어, 평상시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부분들이 훈련이 좀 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는 여러 가지 지원 동기와 관련된 어, 질문들에 대해서 동어 반복을 하시면서 이제 반복적인 훈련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특별한 지원 동기가 있나요? 라고 물어본다면 어, 저의 특별한 지원 동기는 이런 식으로 해서 동어 반복을 하라는 거예요. 우리 회사에 입사했을 때 좋은 점과 나쁜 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세요 라고 질문이 들어왔다고 한다면 제가 A 회사에 입사했을 때 좋은 점과 나쁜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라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시라는 겁니다. 우리 회사가 아니면 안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지금 따라하고 계시죠? <laughs> 같이 연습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기술적인 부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노래방처럼 이 글자가 이렇게 채워지는 아직 그러한 기술은 어 제가 지금 보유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향후에 그렇게 제가 또 준비를 할 테니까 여러분들 일단 아쉬운 대로 계속해서 제가 이야기한 거 연습 한번 해보세요. 자, 들어보세요. 직업의 의미가 무엇이라 생각하시고 그러한 의미에 우리 회사는 어떠한 부분이 부합되나요? 따라하셨죠, 여러분들? 좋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 회사가 아니면 안 되는 이유가 무엇인지. 오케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훈련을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유형 외에도 굉장히 여러 가지 유형이 있지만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컨텐츠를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 그대로 면접관한테 최소한 내가 말귀가 통하는 그런 후배니까 입사하게 돼서 나중에 이제 일을 하게 된다면 어, 최소한 저랑 소통은 잘 됩니다. 그런 부분들은 어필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훈련 계속해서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아까 제가 이야기했던 논리적인 말하기 구성 방식을 여기서 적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회사 선택의 중요한 기준은 무엇이고 왜 우리 회사인가요? 라고 물어본다면 아까 우리가 어떤 연습했죠? 동어 반복 연습을 했습니다. 회사 선택의 중요한 기준이 무엇이고 어, A 회사가 왜 적합한지에 대한 부분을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동어 반복을 하시고 이제 여러분들은 주장을 하셔야 됩니다. 어떤 주장을 하실 거예요? 제가 회사를 선택할 때 중요한 기준은 저의 강점을 발휘할 수 있는가이고 A 회사는 그러한 저의 어떤 저의 강점을 발휘할 수 있는 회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원을 하였습니다. 어, 이유를 말씀드려 본다면 과거에 A 경험을 통해서 제가 강점을 발휘했을 때 더욱더 성취감을 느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 A 회사가 왜 적합하냐? 그 근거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A 회사가 지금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지원한 직무에서 좀 더 제 강점을 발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회사를 선택할 때 강점을 발휘할 수 있는 기준, 그리고 그 기준에 A 회사가 부합되기 때문에 지원을 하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동어 반복과 주장, 이유, 근거, 사례, 그리고 재주장 이런 방식을 통해서 굉장히 논리적이면서도 명확하게 평가자의 이야기를, 질문을 정말 성의 있게 들어가지고 하나 빠짐없이 성의 있게 갖다 바치는 이제 그러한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때로는 컨텐츠에 대한 부분이 약간 미흡하더라도 평가자가 느끼기에 어? 이 새끼 봐라. 얘가 내가 이야기한 거를 토시 하나 안 틀리고 굉장히 답변을 하려고 노력을 하네. 그 용서는 모습만 <laughs> 보더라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우리 이제 느끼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훈련을 하신다면은 충분히 이제 지원 동기에서 굉장히 안정적으로 면접관이 요구하는 이제 그러한 부분들을 어, 맞춰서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조직 관점의 지원 동기 논리와 또 지원 회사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는 갖고 계셔야 여러 가지 지원 동기 질문에 이제 응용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조직 관점의 지원 동기라는 것은 회사를 찬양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얼마나 여러분들이 이제 회사에 기여할 수 있느냐, 이제 그러한 기본적 관점을 좀 더 녹여냈으면 좋겠고요. 물론 이거 말고도 굉장히 여러 가지 지원 동기를 작성하고 답변할 수 있는 논리가 있긴 하지만 큰 틀에서는 이제 조직 관점에 대한 부분 좀 탑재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원 회사에 대한 이해가 무엇이냐, 결과적으로는 비전이나 미션, 주요 사업과 서비스, 중점 추진 과제, 최근 이슈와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기본적으로 이해를 좀 하셔야 될 것 같고, 또 지원 직무에 대한 이해라는 것은 결국 여러분들이 지원한 직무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되고 그러한 역할을 할 때 어떤 목표를 달성할 수 있고 어떤 역량과 인성이 필요한지, 그리고 어려운 부분들은 어떤 게 있는지 이런 희로애락에 대한 부분들 고려하고 계시다면 여러 가지 지원 동기에 대한 질문에 자연스럽게 맞춰서 이야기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든지 여러분들은 이런 것들을 이야기할 수 있도록 어, 말 그대로 이제 회사에 대한 이해, 직무에 대한 이해 이런 부분들을 좀 공부를 많이 하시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어, 동어 반복, 그 다음에 논리적인 이야기, 이제 오레오 방식이죠. 그 다음에 이제 주장, 이유, 근거, 사례, 그 다음에 재주장, 그 다음에 그것을 이제 만들어낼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는 회사 관점의 지원 동기 논리와 그 다음에 회사에 대한 이해, 직무에 대한 이해, 이런 것들을 쌓아주신다면 여러분들은 말귀도 통하고 그리고 그 회사에 대한 지원 동기도 명확한 그러한 지원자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겠죠. 자신만의 방법으로 여러분들 지속적인 연습 그리고 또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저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큰 틀에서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가이드를 줬지만 자신의 어떤 상황에 따라서 제가 이야기했던 부분들이 적용이 좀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더 여러분들이 더 좋은 방법을 만드셔서 부디 그 지원동기 질문에서 그 면접 초기부터 여러분들 막 외운 것만 얘기해서 면접관들한테 그 화를 복돋아 <laughs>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정말로 면접관 그리고 상사의 이야기를 잘 들을 수 있고 거기에 맞춰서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여러분들 어차피 또 깨알처럼 그 커뮤니케이션이 강점이라고 이야기하실 텐데 왜 면접에선 커뮤니케이션 안 되냔 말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여기서 좀 잘 보여주시는 게 더 좋다라는 거 저 거듭 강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지원 동기에서는 어떤 답변이 가장 좋은가요? 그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다. 지원 동기 답변에서부터 여러분들은 면접관과 소통할 수 있는 사람, 상사와 협력할 수 있고 소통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이미지를 주기 위해서 우리는 어떠한 어, 모습을 보여줘야 되고 평상시에 어떠한 훈련을 통해서 그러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느냐, 이제 그러한 부분들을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바탕으로 자기만의 방법을 적용해서 어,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고 그게 합격까지 연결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힘내시고 지원동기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여러분들 그 회사만을 위한 지원동기 그런 걸 만들 수 있는 사람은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도 되지 않습니다. 거기 입사하신 분들도 그 회사만을 위한 지원동기 때문에 합격한 게 아니에요. 틀리지 않고 어느 정도 회사에 대한 이해와 조직 관점으로만 이야기하는 그런 논리가 있다면 충분히 자신감을 갖고 이야기하셔도 되기 때문에 이 부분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으셔가지고 괜히 더 힘들지 마시고 어, 어느 정도 준비된 모습으로 앞에서 얘기했던 소통과 경청으로서 어, 이야기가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서 좋은 점수를 얻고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세요.